저희가 오늘 스튜디오 얀 찾아왔습니다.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스튜디오 얀에 왔는데요.
네.
오늘 많은 분들이 와- 오셨는데 경준이 여기 와보니까 어때요?
네. 좋아요.
어떤 게 신기해요?
어, 이거야.
뭐 이런 버튼들도 있네요. 다 조절하는 건가 봐요. 손 조심, 손 조심.
이거 마이크야, 진짜?
음.
어, 어! 안 돼 있는데, 여기?
녹음이 되는 거야.
녹은 사람이 돼야지?
녹음이 되는 거야.
아빠 이거.
안테나.
옛날 옛날에 가주초등학교에 열두 시가 되면 귀신이 나온다고 한다. 어느 날 한 철수는 가주초등학교에 공부를 하고 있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밤 열두 시가 돼서 띵, 띵, 띵 이런 소리가 나면 세종대왕이 밤 열두 시에 움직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아직 남았는데 어, 선생님은 책상 밑에 숨었는데 세종대왕이 선생님이 발을 쾅 하는 소리 났더니 세종대왕이 방에 들어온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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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선생님이 깜짝 놀라가지고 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만 살아남은 거예요. 철수만 살아남은 거예요. 철수는 열쇠를 찾았습니다. 열쇠를 찾았고 어, 문을 인도해서 탈출했다고 합니다.
네네.
가주초등학교에서. 네, 이거 실제 이야기입니다.
실제 이야기예요?
네, 여우 마법사 개당할 거야.
그래.
오랜만에 또 만났군요. 음, 네, 시작하겠습니다. 제이 화 라바나무. 밤 열두 시에 창고에 들어가면 귀신이 나옵니다. 어느 날 한 소년은 창고에 장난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철수는 아, 나 창고에 가고 싶다. 그래서 창고로 빠르게 다가 달아 도망 아, 갔습니다. 그리고 음, 네, 손님 왔습니까?
어서 오세요.
이, 여기 무선 이야기 들어준다입니다. 그 카메라 왜 갖고 왔지?
응? 여기 촬영하는 곳이어서 촬영 장비들이 많아. 이거 말고도 되게 멋있는 카메라들로 경준이 찍어볼 거야. 신기하겠지?
펜은 있어, 펜?
펜?
어.
그 뭐야? 스튜디오입니다.
이 유튜버들이야? 다
어, 유튜버들이야. 이분은 불, 파워블로거야.
맞아.
어. 그리고 저분은 딸이 유튜버야. 저분 딸은 그 여행 유튜버. 제주도.
어, 몇 층짜리 건물이야?
여기는 사 층.
삼 층엔 뭐가 있어?
삼 층? 이름은 모르겠어.
삼 층 어디야, 삼 층?
삼 층은 보습학원.
어떡하면 학, 학, 학원?
어.
공부 안 돼?
어.